포시에스라는 종목을 보면은 이 소프트웨어 기업이다 이렇게 돼 있죠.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 전자문서 생성 솔루션, reporting 솔루션 이런 것을 자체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갑자기 이제 부각이 된 것은 클라우드 기반 전자문서, 아까 전자문서 서비스 하고 있다 했지 않습니까? 이폼 사인이라고 해서 네이버의 초거대 AI 클로바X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연계해서 AI 비서 기능을 개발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이제 초거대 언어 모델, 뭐 인공지능 AI 모델 이런 것들이 지금 정부 차원에서 개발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회사가 이 초거대 AI 기반 클라우드 서비스 개발 역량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보통신진흥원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 초거대 언어 모델 클라우드 서비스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이 됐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전자문서, 전자계약 이쪽에서 인정을 받은 것이죠. 이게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초거대 언어 모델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 회사의 문서 서비스가 좀 적용이 될 소지도 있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 심리를 키우는 대목입니다. 뭐 회사 자체는 지금 뭐 1분기에 이제 좀 적자도 나고 말이죠. 좀 시원찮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이제 연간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그 늘상 수익은 나는 회사인데 아주 뭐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좀 전체적으로 우하향세를 좀 그려가고 있다 보니까 주가도 별반 힘을 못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최종 선정이 되면서 정부 차원의 AI 서비스, AI 그 시스템 구축 이런 데 수혜를 받게 생겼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주가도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될 가능성이 다분히 있는 것으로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지금 현재 자리로만 본다 하면은 주가는 주로 3,500원짜리 바운더리로 좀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요 자리가 지금 4,000원 초반이긴 한데 여기서 보면은 저점을 이탈했다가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만큼 모멘텀이 안 좋았다 보니까 이제 요렇게 이탈을 했던 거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주가가 요 3,500원 라인에서 주로 먼저 저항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고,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기에는 아직까지 이제 펀더멘탈이 좀 받쳐주지 못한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꿈에 의해서 상승을 하긴 하는데, 아직까지 이제 펀더멘탈적으로, 그리고 이제 전자문서 관련한 회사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지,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지금 현재 초거대 AI 모델을 만들겠다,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암만 해도 이제 네이버의 클라우드 X에 연계한 AI 비서 기능을 개발하니까 그나마 지금 모멘텀이 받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목표가 3,500원 외에서 여러분들 보유 관점을 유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제 재료가 나와가지고 움직이는 것 치고는 뭐 비교적 세게 움직였다고도 할 수 있는데, 사실 이제 마땅한 이제 모멘텀이 없는 상태에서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상한가 한방 찍어줄 필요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힘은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 해서 주가 자체는 좀 이 종목이 지금 보면은 뭐 확 세게 움직이는 그런 과의 종목이 아니에요. 그전에도 보면 이제 여기서 한번 상한가 들어가서 그러지, 이때도 이제 뭐 윗꼬리 달면서 이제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뭐 주가가 좀 약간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이렇게 좀 상승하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 이제 그런 과의 종목인 만큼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좀 윗꼬리 달면서 양봉으로 쳐가면서 3,500원까지 상승 도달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포시에스에 대해서 여러분들 좋은 성과 거두시고, 우리 이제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 앱을 잘 활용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을 확실하게 이제 뽑아낼 수가 있는데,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오르고 채팅 앱은 여기서 활동하는 전문가들이 아주 끝내주는 전문가들입니다. 제하에서 가장 능력자라고 평가를 받는 24명의 전문가들이 여러분들한테 돈을 받지 않고 100% 무료로 매수 매도가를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줘버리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오르고 채팅 무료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하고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여러분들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에 참여해 가지고 깨진 계좌 들고 와 가지고 지금 지수도 난리가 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수익이 쏟아지는 수익을 주체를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신속히 입장하셔 가지고 같이 수익 랠리에 동참을 해야 될 것입니다. 주식이 벌 때 벌어야지 뭐 깨지고 있을 때 장이 지수가 뭐 폭락하고 있을 때 얼마나 벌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더군다나 개인 투자자들 안 깨지면 다행이지, 전문가 선수들도 아니고 오르고 무료방이 그 해답을 제시하는 것이고요.
천재투자TV에서 만든 겁니다. 이 오르고 채팅앱은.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천재투자TV를 구독, 좋아요를 꼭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천재투자TV 구독하신 분들이 결국에는 수익도 오르고를 또 잘 활용을 해가지고 수익을 왕창 뽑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채팅의 단점, 그것은 이제 좀 기법을 설명한 차트도 좀 보여주면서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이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매수 장중 실시간 타이밍으로는 매수 타이밍이 기똥차게 맞아 떨어지겠지만은 뭐 기법을 설명한다든지 이런 것은 좀 아무래도 시각적 효과가 좀 덜한 경향이 있죠. 그런 것은 바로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부가적으로 보태게 되면 진짜 완전 무결한 그런 최고의 투자 정보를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르고 무료방 입장하시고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